예, 움짤, 움직이는 GIF로 많이 알려졌는데 움짤이 뭐의 약자인지 모르겠네요. 움직이는 짤? 예, 어쨌든 GIF 애니메이션, GIF 애니메이션. 짧은 영상입니다. 제가 어, 직접 스마트폰으로 찍은 건데 불과 십팔 초짜리 정도 됩니다. 뭐 강아지가 지, 뭐 강아지가 짖거나 독이 뭐 고양이가 보여도 상관없겠죠. 자, 이렇게 만든 거를 포토샵, 포토샵에 한번 불러와 볼게요. 포토샵에 그냥 오픈하듯이 더블 클릭해서 동영상을 한번 제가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동영상이 포토샵에 가져와져요. 이게 포토샵은 사진 편집만 잘하면 되는 프로그램인데, 어, 이렇게 영상이 가져와집니다. 자, 제가 찍어놨던 포토샵, 예, 포토샵에 찍어놨던 엠피, 엠피포 파일, 스마트폰으로 찍으면 요즘 그 이 확장자로 많이 저장되거든요. 용량이 작은. 자, 지금 가져오면 이 타임라인이라고 하는 부분에 영상이 그려지고요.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 영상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중간에 정지할 수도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셔가지고, 어, 이 정도 영상을 나는 움짤을 만들겠다. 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할까? 자, 확 들어가는 것처럼 해볼게요. 요게 이제 헤더라고 하는데 이렇게 머물고 있는 자리에 이 가위라고 하는 걸 누르게 되면 이미지가, 영상이 잘려요. 그래서 내가 이 불필요 없는 영상은 찌워주고, 자, 아까 요 부분부터 슉 해서 여기까지 난 쓰겠다. 움짤이니까 움짤. 여기까지는 아니고 요 정도까지만 쓰겠다. 자, 이 자리에다 머물러 놓고 가위를 딱 누르면 뒤에 가위질을 당해요. 그래서 뒷부분을 찌워주면은 영상이 아주 작아졌어요. 재생을 시켜볼게요. 짠, 이렇게 됐죠? 어, 웬만한 영상 편집하듯이, 어, 이렇게 영상을 자를 수가 있군요. 자, 이렇게 잘라놓은 영상을 원한다면은 GIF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웹용, 지금 레이어에는 이상한 내용이 보이네요. 비디오 그룹이라고 보이네요. 원래 이런 프로그램은 이제 프리미어나 애프터 이펙트가 해줄 수 있는 건데 영상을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오디오 트랙까지는 약간, 어, 약간 오버한 것 같은데 이런 부분도 있는 것을 봤을 때는 포토샵의 가치를 올리려고 한 것 같습니다. 자, 웹용 저장하기 GIF 이미지로 짧아야 됩니다. 지금 보니까 몇 분짜리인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얘가 보니까 끝자리가 예, 이 초 정도 되나요? 이 초. 너무 크면 안 돼요. 자, 앞에다 놓고 틀어볼게요. 일 초, 이 초, 어, 끝에가 엉성했네. 확대하기.
어, 이게 확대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멈출 위치, 상이 막 흔들렸거든요. 요 정도까지 하겠다. 가위질 쓱딱, 필요 없는 거 delete. 자, 아주 짧은 몇 초짜리가 있는 거 볼게요. 쭉 지나가다 보니까 맨 마지막에 보니까 이 초, 이 초 육 프레임짜리네요. 자, 이걸 내보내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친구를 웹용 저장하기 GIF로 저장해 볼게요. Save for web. 자, 이미지가 상당히 크네요. 어, 실크기를 좀 구분을 안 했군요. 이에스씨. 이미지의 이미지 사이즈. 예, 스마트폰의 해상도입니다. 스마트폰의 해상도고요. 어, 너무 크군요. 너무 크니까 한 삼백 정도. 예, proportional 체크를 해놓고 해줘야 되겠네요. 삼백. 어, 경고창 나오죠. 자, Convert 눌러보겠습니다. 작아졌습니다. 실제 크기는 돋보기 더블클릭 이 정도. 자, 포토샵처럼 자를 수 있을까요? 이미지처럼. 자, 이렇게 범위를 정한 다음에 가이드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 어, 크롭 툴로 잘라도 되겠고요. 이렇게 범위를 정해놓고 이미지에 크롭을 누르셔도, 아이고야. 자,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앞에다 놓고 영상이 아니라 이미지처럼 보입니다. 자, 됐고요. 예, 캔버스 사이즈 이런 등등도 가능해요. 캔버스 사이즈로 픽셀에다 놓고 예를 들어서 어, 음, 어, GIF 본인 아이콘을 만들어라. 백오십짜리다 하면 백오십에 백오십 엔터. 그럼 백오십짜리가 되네요. 이미지는 잘린 게 아니라, 영상이 잘린 게 아니라 이 정도가 보여집니다. 제가 백오십 픽셀 너비 높이짜리로 동영상을 GIF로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싹 해서 땅. 자, 됐네요. 자, 웹용 저장하기. 자, 제이피지는 안 되죠? GIF. 색깔은 최대한 이 초짜리예요. 이 초짜리. 백이십팔 기본으로 놓고 한번 틀어볼게요. 자, 됐습니다. 자, 이제 최종 GIF 파일로 저장을 해볼게요. 자, 해서 미리 재생도 가능하고요. 세이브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눈에 띄는 곳에다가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내 문서에 내 비디오라는 곳에다가 뭐뭐 점 지아이에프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됐고요. 혹시 편집 가능하다면 세이브를 해서 포토샵 파일로, 프리미어가 아니라 포토샵 파일로 저장하실 수도 있네요. 라이브러리에 비디오 자리에다가 어, 해당된 영상. 자, 됐고 원본 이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포토샵에서 만든 GIF 움짤 이미지입니다. 재생. 자, 어때요? 움짤 이미지. 강아지가 짖게 한다거나 소리는 안 나. GIF는 소리는 없는 이미지인데 움직임이 가능하다는 건데, 예, 찍어놓은 장면, 영화 장면 일부를 뭐 곰플레이어나 다음 팝플레이어 이런 데서 영상 부분만 캡처를 해서 몇 초짜리로 만들어가지고 뭐 하정우 씨가 배우가 계속 뭐 먹는 장면이 나오는 움짤도 제가 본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포토샵이 영상을 가지고 GIF를 만들 수가 있다. 자, 그런 부분 소개해 드렸어요. 자, 확대 이미지입니다. 이미지.